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면서 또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지혜롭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우리가 잠언 삼 장도 지혜를 말하는데요. 어, 십일 절, 십이 절에 어, 갑자기 징계를 이야기합니다. 어, 지난달에 우리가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서 어, 십이 장에서도 징계를 말씀하셨던 적이 있었는데 어, 지금 잠언 삼 장에도 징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말을 하는 그 말씀에 나왔던 그 말씀이 바로 이 잠언 삼 장 십일 장, 아, 십일 절, 십이 절을 인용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이 지난달 히브리서에서도 나왔고 이제 오늘 이 잠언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지금 두 번 반복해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이렇게 똑같은 말씀을 이제 이렇게 연이어서 주는 게 참, 참 드문데요. 아, 결국 아, 징계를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 우리에게 징계란, 징계 은혜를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사실 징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성경에, 성경에서 말하는 징계는, 어, 이, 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벌이 아닙니다.
어, 특히 히브리어로 어, 징계를 무사르, 토카하트라는 아, 단어를, 두 단어를 번역할 때 우리가 징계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사실은 아, 그 뜻이 훈련, 가르침, 뭐 정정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비가 아들을 교육할 때 쓰는 아, 그런 단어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서도 아, 마치 아비가 사랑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나님이 아, 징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비가 사랑하는 아들을 가르치고 훈계하고 훈련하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훈련시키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이게 징계라는 개념보다는 연단, 훈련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아, 그러니 그것을 우리가 경히 여기서는 안 되는 것이죠. 또 그 가르침을 싫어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물론 힘든 시간이긴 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 그 훈련이 왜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 아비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그 훈련을 통해서 더 강해지고 그 훈련 이후에 있을 더 큰 은혜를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 훈련이고 연단일 것입니다. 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도 어, 연단은 싫지만 힘들지만 누구에게나 똑같지만 그 연단을 주시는 이유는 분명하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 연단이 힘들지만 그 뒤에 올 하나님의 복, 하나님이 그 연단을 통해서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체로만 볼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올, 그 뒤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경히 여길 수 없는 것이고 싫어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힘들지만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조금 지금 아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잘 이겨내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려고 예비한 모든 은혜를 그 연단 뒤에 주실 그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요, 십삼 절에 보면 지혜를 얻은 자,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은 정금보다 나으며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다. 그래서 사모하는 모든 것이 이에 비교할 수 없다, 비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알죠. 우리도 잘 압니다. 지혜는 은보다 귀하고 어떤 세상의 것들보다 더 소중하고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알지만 사실 잘 안 되는 게 우리죠. 물질이, 눈에 보이는 물질이 더 소중해 보이고 더 귀해 보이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요.
우리가 고백해야 합니다. 지혜가 더 귀합니다. 어떤 진주보다 은보다 정금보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혜가 그 무엇보다 귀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지혜를 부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 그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다. 하나님이 그 지혜로 땅에 터를 놓았고 또 그 명철, 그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웠으며 또 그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했고 이슬이 내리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지혜는 다른 지혜가 아닌 세상의 지혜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 지혜로 온 세상을 만드셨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있으니 그 지혜는 세상의 어떤 금은 보화와 비교할 수 없는 값진 것이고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지혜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그 복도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보내시는, 또 그래서 이 가을에 하나님 주신 지혜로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비가 아들을 훈련하고 연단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연단의 시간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경히 여기지 말고 또 싫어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달라. 우리 하나님 주신 연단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달라 기도하면 좋겠고요. 지혜가 귀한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고 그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자녀들 위하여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그 지혜를 늘 붙들고 살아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다 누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지혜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훈련하시고 연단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우리를 더 성숙하게 성장시키며 더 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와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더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연단을 통하여 더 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귀하고 소중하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며 바라보고 또 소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누릴 뿐만 아니라 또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지혜로운 사람, 지혜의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